자, 반갑습니다. 상위 일 퍼센트 트레이더 주식효자 김효자입니다. 어, 오늘, 오늘은 어제 이차전지가 조금 괜찮았잖아요. 반등 시원하게 나오고 우리나라 지수도 시원하게 반등을 해줬었지만, 와, 오늘 그거를 다 잡아먹었어요. 외국인 매도가 한몫을 했고, 또 외국인 매도가 그렇게 나오면 어떻게 돼요? 우리나라 지수는 안 좋죠. 그래서 어제 밤에 미증시는 좋았어요. 미증시는 좋았는데, 그래서 저도 당연히 오늘 시가에 이차전지를 봤습니다. 저는 시가에 포스코 인터내셔널을 했어요. 근데 여기서 두드려 맞고 나왔고요. 완전 간만에 좀 발리지 않았나 <laughs> 싶습니다. 그래도 뭐 손실 그렇게 크진 않아요. 빨리 자르고 나왔는데 너무 빨리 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바로 이제 매도를 하고 나왔고, 그리고 이제 오늘은 저는 손실이에요. <laughs> 오늘 손실이고, 아, 요즘 쉽지 않네요. 괜히 이차전지 건드렸다가 저는 이제 손실로 나왔고, 대신 다른 종목 지금 시간 외에서는 좀 수익이 크게 나고 있고, 그래서 오늘 제가 매매한 종목 다 보여드릴 거고, 상위 일 퍼센트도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손실을 한다, 손절을 한다, 이런 거 잘 보셔야 돼요. 하지만 손절이 빠르다, 남들보다 조금 더 빠르다라고 할 수 있겠죠. 왜냐면 손절을 빨리 해야지 또 다른 종목 들어가서 수익을 낼 수 있겠죠. 단타, 저같이 단타 하시는 분들은 유동성, 현금 유동, 유동성이 중요하죠. 그렇기 때문에 빨리 손절을 안 하면 거기서 이제 계속 물려 있어서 다른 종목 올라갈 때 매매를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유동성을 위해서라도 빨리 이때 그 원칙에서 원칙을 깬다라고 하면 빨리 손절하는 것도 최고의 대응 방법 중 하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바로 들어갈 건데 여러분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오늘 장 요약 살짝만 하고 가겠습니다. 어제 미증시는 괜찮았어요. 기업 실적 호조의 상승. 뭐 지금 미국도 실적 시즌이죠. 그래서 엠에스였나? 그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었죠. 그래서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지금 미중 무역전쟁 그 긴장감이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근데 지금 최근에 이렇게 올라가다가 다시 저 뭐야 정상회담을 한다고 이런 기사가 나오면서 이런 미중, 미중 무역전쟁에 대한 긴장감도 완화가 되고 있고, 그리고 이팔 전쟁도 조금 휴전에 대해서 가자지구 지금 못 들어가고 있죠. 그런 걸로 긴장감이 완화되면서 미증시는 괜찮았어요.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 증시도 좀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야, 이차전지가 또 하루, 하루 만에 엄청난 그 외인 매도세로 투심이 약해졌고, 이거는 투심이 약해지면 어떻게 돼요? 투매가 나오고, 투매는 이차전지의 투매는 지수를 떨어뜨린다. 그래서 코스닥이 오늘 조금 많이 하락을 하면서 끝났죠. 그래서 지수의 하락, 시간 외까지도 많이 떨어졌습니다, 오늘은. 그래서 이차전지 주주분들은 아, 좀 반등 시원하게 나와서 많이 살아나오셨으면 좋겠는데, 일단은 아직 반등 시점이 아닌가 봐요. 그래서 제가 어제 뭐라고 그랬죠? 어제 만약에 어제 물 타셨으면 오늘 이렇게 다시 떨어져서 손실이 커졌겠죠. 물타신 분들은 어제 내가 샀던 평단에서 빨리 끊어야 되고요. 그리고 더 내려갈 수 있으니 어제 제가 확실하게 지지가 나오면 이 저점 지지가 나오고 올라갈 때 이럴 때 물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 이차전지는 아직도 분위기가 안 좋다라고 할 수 있고요. 음, 뭐 지금 이런 저점 구간에서 박스로 횡보를 하는지 아니면은 계속 뚫고 내려가는지 하락이 언제 멈출지를 우리는 조금 체크를 해봐야겠죠. 근데 오늘은 아니었습니다. 자, 그리고 대신 걔네 대신 이차전지 대신 네옴시티 그리고 광군제 폐렴 테마, 그러니까 테마는 많이 등장을 했어요. 얘네들은 강했죠. 그래서 얘네들의 강세, 그리고 이 폐렴 쪽은 또 바이오, 뭐 마스크 이런 쪽이랑 관련이 있죠. 그래서 바이오주의 강세, 그리고 광군제는 그 중국에서 하는 거죠. 근데 광군제의 뭐 지금 매출이 뭐 몇 초 만에 뭐 몇백억이 팔렸다 뭐 이런 기사가 오늘 나왔었어요. 그거는 제가 다음 효자 종목에서 알려드릴 거고, 그런 게 나오면서 뭐 화장품 테마 그리고 관광 테마 이런 애들은 좋았다. 하지만 얘네들은 뭐 저거 테마 종목 이런 종목들은 시총이 적죠. 시총이 작아서 뭐 지수를 움직이는데 큰 역할을 하지 못했다. 반도체는 그래도 잘 버텨줬다라고 생각을 해요. 오늘 반도체는 잘 버텨줬고, 여기다 이건 안 썼구나. 이차전지가 좀 하락이 심했다. 그리고 방산 역시도 휴전 얘기 뭐 지금 아직 가자지구 침략 못하게 지금 미국이 막고 있죠. 그래서 오늘까지도 약세, 그리고 국제 유가가 오늘 또 많이 떨어지면서 뭐 석유 이런 애들은 갭하락이 심했죠. 천연가스, 해운 이런 애들 다 지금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습니다. 방산이 강했는데 오늘은 방산이 강했던 이유는 이팔 전쟁 때문이 아니고요. 어제 제가 영상에서 카타르 이거 말씀드렸죠. 여기서 방산과 저런 거 뭐야 뭐 엘엔지 그리고 식량에 대해서 협의한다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그래서 카타르 때문에 오늘, 오늘 그 방산이 좋았던 겁니다. 이팔 전쟁 때문이 아니고요. 그래서 오늘은 사실 카타르 얘네 이쪽 테마, 그러니까 식량, 스마트팜, 뭐 방산 이런 애들이 조금 괜찮았다. 약세 테마는 너무나도 많았죠. 사실 여기 있는 거 빼고 다 약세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이차전지, 로봇, 이팔 전쟁, 흑연. 흑연은 오늘 이제 갭이 다 많이 뜬 상태에서 계속 하락을 하면서 끝났고요. 럼피스킨 병도 오늘까지 계속 조정이 나오는 모습. 이거는 지금 뉴스 기사가 계속 나오긴 해요. 근데 오늘은 뭐 최근에 급등을 해서 그런지 뭐 조정이 나오고 있다. 재건 같은 경우는 어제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드렸죠. 푸틴 쓰러진 거 아니다 라고 러시아에서 뉴스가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그 시가에는 얘네가 갭하락을 거의 하지 않았었습니다. 살짝 했죠. 그 이유는 이팔 전쟁에 대한 긴장감이 완화되면서 어 그럼 휴전으로 가나? 그래서 재건으로 가나? 이런 기대감 때문에 얘네가 갭하락을 많이 하진 않았어요. 근데 이제 장중에 조금 떨어지긴 했죠. 그래서 저도 요거 삼부토건은 오늘 손절을 하고 나왔습니다. 이건 뭐 가짜 뉴스라는데 제가 뭐 상위 일 퍼센트라도 뭐 어떻게 대응을 할 수 있나요? 이런 건 어쩔 수 없죠. 사실 이걸 어제 안 했어야 돼요. 내가 좀 어제 바보같이 생각한 게 뭐냐면 그렇게 나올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고 있었어요. 왜냐면 푸틴 그 건강 이상설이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그래서 어, 이번에는 진짠가 진짠가 긴가민가 하면서도 그래도 우리나라 언론사에서도 어, 뭐 맞다. 그리고 그 러시아 외신 이런 데서도 정정 기사가 안 나왔었죠. 바로 장 끝날 때까지. 그래서 어 이건 무조건이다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근데 역시나 걔네가 그걸 진짜여도 지금 아니라고 뻥치겠죠. 뭐 진짠지 가짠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조금 손절하고 올라올 때 손절해서 그나마 조금 손실이 크진 않았어요. 오늘 저는 이차전지에서 좀 때려 맞았고, 그래도 나머지 뭐 저는 양자 이런데 양자 오늘 뉴스가 좋았거든요. 이걸로 좀 많이 먹었고, 그리고 우리 어제 희림 얘는 오늘 좀 모았는데 비중이 제일 커요. 지금 제 포트에서. 근데 시간 외에서 다행히 제일 많이 올라줬죠 오늘. 그래서 내일 조금 수익이 기대되고, 어 뭐 아마존 클라우드, 지금 아마존 엮이면서 클라우드 엮이면서 또 음, 또 하나가 뭐가 있었지? 아마존 클라우드랑 스마트팜까지 엮인 애가 있죠. 그 종목은 솔트웨어입니다. 세 개 엮인 <laughs> 그런 이제 종목 테마가 있고, 걔가 오늘 시간 외에서, 아니 어제 시간 외에서 많이 떴지만 오늘 약간 하락을 하면서 끝났고, 그 클라우드에서 대장은 지금 오늘 한 싹이 대장으로 갔습니다. 상한가를 갔고요. 이거는 제가 그래서 아마존이랑 클라우드 이렇게 같이 적어 놓은 거예요. 이따 효자 종목에서는 따로따로 설명을 드릴 겁니다. 그리고 와이티엔 애들도 오늘 갭이 컸지만 조금 하락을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근데 그래도 상승 마감이었죠. 와이티엔 이번에 인수하는 유진기업은 얘도 스마트팜, 아 스마트팜이 아니고 그 엔비디아가 우리나라에 처음으로 에이아이 기업에 투자를 했다라고 하거든요. 근데 그 중에서 연관이 있는 게 또 유진기업이랍니다. 그래서 유진기업이랑 와이티엔은 오늘 좀 괜찮은 흐름이었다, 그렇게 볼 수 있겠고, 폐렴, 폐렴이 이제 좀 많이 늘고 있다라는 뉴스가 나오면서 오늘 시세를 많이 줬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저께 그 효자 종목에 광동제약이 있었죠. 근데 얘는 오늘 대장으로 가지 못했어요. 국제약품이 대장으로 가면서 걔가 이제 조금 상한가를 갔죠. 시세 많이 주고. 그래서 그렇게 됐고, 광군제 이것도 마녀 공장이 오늘은 대장으로 갔다. 마녀 공장이 상한가를 갔는데 시간 외에서 풀렸습니다. 그리고 가상화폐 위지트가 오전에 그 위지트가 대장이죠 여기서. 근데 비트코인이 오늘 오전에 조금 오르는데 그때는 시세를 안 주다가 장중에 한번 주더라고요. 반짝. 그리고 나서는 약간 죽으면서 끝났죠. 그리고 반도체 애들은 오늘 그래도 지수가 안 좋은데 잘 자리를 잘 지켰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코스피는 영 점 팔오 퍼센트 하락, 코스닥은 마이너스 일 점 칠구 퍼센트 하락. 세계 증시는요 지금 거의 보합권입니다. 거의 보합권이고, 뭐 보여드리면 이렇게 되고 있어요. 뭐 많이 떨어진 데도 없고 살짝씩 오른 데도 있고, 중국이 오늘 그 저 그 부동산 기업이죠. 이름이 생각이 안 나네. 그 효자 영상, 영상에서 그거는 제가 설명드릴게요. 디폴트 선언을 했다라고 하는데 중국 증시는 나쁘지 않았어요. 그거는 이따 효자 종목에서 설명드릴 거고, 그래서 오늘 제가 매매한 거부터 보여드릴게요. 오늘 저는 양자 중에는 엑스게이트를 했습니다. 양자 오늘 기사가 뭐였냐면, 기사 괜찮았어요. 요거 양자기술 정책 총리가 이끈다. 공공산업 양자 도입 촉진 요거 있었고, 이것도 있죠. 양자 컴퓨터 기업 아이온큐 업계 최초 발륨 기반 이십구 개 알고리즘 큐피드 달성 뭐 요런 기사가 있는데, 이거는 아이온큐는 미국에 상장된 회사입니다. 근데 요런 게 나오면서 혹시라도 이제 또 양자 쪽에 투심이 좋지 않을까 해서 지금 이렇게 뉴스 가져온 거고, 그리고 요것도 있죠. 퀀텀 비전 코리아라고 해서 양자 기술 축제 한마당 뭐 요런 게 있는데, 이게 오늘부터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거가 조금 시세를 주지 않을까 오늘. 그래서 저는 장중에 어제 시나리오에는 없었지만, 근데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양자 지금 기사 괜찮은 거 많이 나오고 있다. 최근에 양자 기사가 이런 게 있었죠. 경남대 연구팀 양자 배열로 양자 에너지 실용화 가능성 확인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이동 삼사 이십사 조 양자 통신 시장 주도권 경쟁 활활 이런 기사가 있었는데, 양자가 지금 최근에 조정 나온 뒤에 계속 위로 가려는 움직임을, 음, 움직임을 보이고 있어요. 또 혀가, 혀가 꼬이네요. <laughs> 음, 혀가 자꾸 이 영상만 찍으면 제가 긴장을 하나 봐요. 혀가 계속 꼬여요. 자, 그래서 어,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원래 대장은 우리로였죠. 근데 최근에 우리로는 증거금 백 퍼센트로 변했어요. 이번에 그 키움증권 그 사태 때문에. 그래서 엑스게이트가 최근에 시세를 더 잘 줍니다. 얘가 저는 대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얘를 매매를 했는데 이렇게 했습니다. 오전, 오전 고점 돌파할 때 했는데 못 가는 거예요. 저는 오늘 시세 줄 줄 알았어요. 좀 기사가 괜찮아서. 그래서 야, 이거 오늘 좀 안 죽을 것 같은데 일단 뭐 시가 깨면은 손절을 하자라고 해서 물을 타서 여기서 수익 실현 살짝 하고 나오는데, 여기서 왜 제가 팔았을까요, 여러분? 여기서 자꾸 매도 물량이 많이 나오고 여기를 못 뚫을 것 같은 거예요. 이 전 고점, 오늘 분, 분봉상에서 전, 전 고점을 못 뚫을 것 같아요. 호가도 별로 안 좋아. 그래가지고 아, 이거 짧게 끊자라고 해서 여기 한 이 퍼센트 정도에서 매도를 했고요. 그리고 내 본전 위협하려 이제 내려오죠. 그래서 여기서 정리를 했습니다. 근데 얘가 시가에서 어, 전 이거 시가에다 걸어놨어요. 시가 걸어놓고 두세 호가 떨어지면 바로 손절되게 오천구백 원 떨어지면은 이제 손절되게 걸어놨는데 여기서 반등을 합니다. 그래서 어, 아, 이거 오늘 시세 좀 줄 수 있겠다. 여기서 좀 확신을 했어요. 이렇게 올라갈 때 아, 얘가 오늘 위아래로 이렇게 급등락이 심해도 시가를 안 깨는구나. 시가는 항상 이런 힌트를 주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갈 때는 당연히 매수 안 하고 얘 오늘 급등락 심하니까 요, 요 정도 구간 오면은 괜찮겠지 라고 해서 여기서 매도, 매수를 한 거고, 이 구간은 여기였죠. 오전에 힘싸움이 강했던 이런 구간 여기였죠. 여기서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오 퍼센트 이상씩 오 퍼센트, 육 퍼센트, 칠 퍼센트 이렇게 매도를 했고 물량 조금 남았었어요. 그래서 그냥 내일까지 갖고 가려고 했는데 종가에 떨어지더니 시간 외에서도 많이 뺐죠. 그래서 저는 이거 두 번째 타이밍인가 삼 점 삼육 퍼센트 요때 나왔을 거예요. 이때가 거의 본전이었습니다. 어, 거의 본전이었고 이 종가가 마이너스 일 점 팔팔 퍼센트 떨어지고 여기 시간 외에서도 이렇게 떨어지면서 살짝 본전 또 위협하고 그래가지고 여기서 나왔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오늘 제가 지금 수익이 좀 크게 나오고 있는 게 희림이죠. 희림은 어제 여기 그렸던 구간이죠. 이렇게 했죠. 이렇게. 여기였나요? 이거 어제 그린 거 맞나? 어제, 어제 그렸겠죠? 아, 어, 어제 그린 구간. 왜 여기였냐면 여기였죠. 일봉상에서 지지 저항이 강했던 구천팔백 원 구간 이렇게 잡아놨고, 요거는 효자방에도 제가 말씀드린 그 타점입니다. 구천팔백 원부터 구천육백 원 여기서 모아라 라고 말씀드렸었고, 이렇게 매매를 했죠. 오전에 살짝 모아서 약수익 내고, 그리고 나서 이제 요거는 시가에 한 주 정찰병 걸어놨었고, 그리고 구천팔백 원입니다. 이거 여기서 매수해서 시가를 못 뚫죠? 시가 못 뚫고 내려와서 수익 실현 이 퍼센트 정도 하고, 여기, 여기서 다 판 게 아니었어요. 반 정도만 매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전에 이때 이제 걸어놨던 건데 체결이 되고 시간 외에서 지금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희림 같은 경우는 어제 거래대금이 많이 터졌죠. 그리고 재료도 괜찮죠. 재건이고 우리 사우디에서 윤 대통령이 좀 성과를 내가지고 희림은 좀 괜찮아 보인다라고 해서 저도 비중을 조금 많이 들어갔습니다. 많이 들어갔고 수익 다행히도 또 시간 외에서 갭이 많이 떠서 지금 수익 중인데 아직 매도는, 매도는 안 했어요. 내일 시가에 혹시 바로 치고 나가면은 그때 매도를 할 예정이고, 뭐 본전 같은 거 위협하면은 지금 매도를 하겠죠. 지금 수익이 한 삼 퍼센트 정도 나고 있나 그럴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오늘 수익이 크게 난 건 이 두 종목이고, 사실 희림은 오늘 수익이 크게 나진 않았어요. 왜냐면은 지금 그냥 물량 많은데 아직 매도를 안 했죠. 요거 살짝 이 퍼센트 먹은 거, 이거는 거의 뭐 수익이 크진 않았고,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 한일단조 요거 살짝 했는데 오늘 빅텍이 대장이었죠. 여기 방산에서 빅텍이 대장이었고, 얘도 한번 저거 해주지 않을까라고 해서 살짝 먹고 나왔습니다. 이것도 이, 이 퍼센트 살짝 넘게 먹고 나왔고, 그리고 광동제약 얘 어제 저 손절했어요. 아, 이렇게, 어, 이렇게 했었는데 이거 어제 제가 깜빡하고 안 보여드렸죠? 그저께 효자 종목이었어요. 원래 그저께 효자 종목이었고, 여기였죠 구간? 여기였죠, 이 위에. 어제 이거 깜빡하고 못 드렸는데 여기서 이제 저는 맨 밑에서 잡아서 어제 한번 손절을 했고 짧게, 그리고 나서 한번 복수하고 안 했어요. 얘를 안 하다가 어제 시간 외에서 광동제약이 요게 나왔죠? 불성실 공시 법인 지정. 그래서 이러면은 당연히 이거 두 번인가 하면 영업정지 뭐 이런 거 당합니다. 그래서 얘가 오늘 원래는 대장이었죠. 저 폐렴 마이코플라즈마의 테마의 대장이었는데 저런 게 나오니까 당연히 수급이 이쪽으로 안 쏠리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오전에 이거 뚫을 때 어제 종가 뚫고 올라갈 때 했다가 안 가서 바로 자르고, 그 다음에 이때는 이미 국제약품이 대장이었습니다. 국제약품이. 그래서 그리고 이 등이 디엑스브이엑스, 예, 얘가 이 등주였고 삼 등이 광동제약이었는데 그래서 얘를 했어요.
상한가 가려고 할 때 살짝 해서 이렇게 했고, 국제약품은 제가 상따를 했습니다. 요거는 상따를 하고 반, 이거 반 정도 팔았거든요. 여기서. 아, 반이 아니라 삼분의 일 팔았다. 삼분의 일 팔고 삼분의 이는 지금 들고 갑니다. 이거는 왜 제가 상따를 했냐면 오늘 그 폐렴 약간 공, 공포감 뉴스가 나왔어요. 이거 지금 그 저번 주 주말인가? 서부터 뉴스가 조금씩 나오더니 우리나라에도 조금씩 생기고 있고 중국에도 뭐 하루 백 명 이상씩 생기고 있다 이런 뉴스가 나왔고, 오늘 이게 좀 많이 부각이 됐는데 예전 코로나 때 어땠죠, 여러분들? 코로나 때도 우한폐렴 이렇게 해서 코로나로 이름이 바뀌고 시작된 거였죠. 이것도 전염성이 얼마나 이렇게 심한지는 아직 몰라요. 하지만 만약에 이게 코로나처럼은 안 되겠죠. 되면 안 되죠. 그렇지만 전염병이라는 또 사람들의 그 공포심을 유발하는 테마죠. 그래서 이런 테마는 또 지수와 상관없이 상승 초입에 잘 잡으면은 엄청나게 수익을 크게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뭐 마스크 테마도 좀 올랐다라고 하는데 아직 저는 마스크 테마는 정리를 안 해놨고 오늘 대장인 국제약품 이렇게 상따를 해서 넘어갔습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제가 수익 낸 거고요. 오늘 손실 난 거는 삼부토건. 야, 이거 보세요. 어제. 이거 어제 여기서 수익 컸었단 말이에요. 여기서. 그래서 수익이 좀 컸었고 삼 퍼센트 이상 났었어요. 여기서 이거는 왜 잡혔냐면, 자, 저는 이거 이때는 조금 어제 자고 있었어요. 낮잠 자고 있는데 일어나니까 다 싹 다 잡힌 겁니다. 그래서 아, 이게 뭔, 뭐야. 그래가지고 봤는데 그래도 어제 제가 마이너스 일 퍼센트인가 그랬죠? 일 점 몇 프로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시간 외까지. 그래서 오늘 좀 긴장을 하고 봤어요. 왜냐면 밑으로 갈수록 비중을 많이 실었죠. 여기서는 당연히 이럴, 이럴 때보다 비중이 적었고, 여기까지가 아마 제가 그 샀을 때고, 이 밑에서는 조금 비중 실어가지고 매수를 한 겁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이때는 좀 적었죠. 일 퍼센트 이 퍼센트 될 때 매도하고 나왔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일 퍼센트대로 나왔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습니다. 어, 어쨌든 손실이에요. 손실로 나왔고, 얘는 그렇게 크지 않은데 손실이 얘가 조금 큽니다. 이거는 이차전지고 미증시도 좋았고 당연히 좋을 줄 알았어요. 근데 악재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잠정 실적이, 아, 실적 그 증권가에서 예상치보다는 적게 나왔대요. 근데 목표 주가는 아직 위랍니다. 그래서 긴가민가 하잖아요. 예상치보다는 컨센서스보다 하회. 하지만 목표 주가는 칠만 뭐 몇천 원이다. 그래서 뭐 나쁘지 않겠네. 그리고 미증시도 좋았네. 그래가지고 시가에 바로 안 들어가고 좀 눌릴 때부터 어, 이거 기회다 라고 해서 싹 잡은 거예요. 싹 잡고 마이너스 사 퍼센트부터 손절. 이거 오 퍼센트인가 육 퍼센트인가 손절을 했어요. 근데 당연히 이차전지니까 비중이 다른 애들보단 세게 들어가죠. 아, 이렇게 고점부터 마이너스 육 퍼센트고 아마 비중이 커서 마이너스 삼, 사 퍼센트 됐겠는데, 그럼 요 정도 됐겠네요. 해서 손절을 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손절을 합니다. 제가 이차전지는 손절을 거의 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오늘은 조금 한 대 맞았습니다. 그리고 삼부토건 저거는 어쩔 수 없었고 이렇게 매매를 했네요. 오늘 뭐 많이 안 했어요. 저는 좀 장 분위기도 안 좋고 해서. 그래서 이렇게 매매를 했고, 복귀 보면은 희림 시가 아니면은 요거 시가 말했는데 어땠어요? 희림 자, 시가가 갭하락을 하죠. 제가 항상 누누이 말하죠. 시가가 갭하락을 하면 전 안 합니다. 오히려 갭이 떠야 돼요. 선생님, 근데 갭이 뜨면 남들보다 위에서 잡는 건데 괜찮나요? 네, 당연하죠. 왜냐? 시가와 종가는 누가 지켜요? 세력이 지키죠. 근데 시가가 이렇게 빠진다는 건 뭐예요? 세력이 나갔을 수도 있고, 어제 이런 상한가에서 계속 매도를 하면서 나갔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뭔가 이유가 있을 거예요. 시가가 갭하락을 한 이유는. 그래서 상한가를 가면은 보통 구십 퍼센트 이상은 갭이 뜨죠. 하지만 갭이 갭하락을 하면서 저도 이제 비중을 당연히 세게는 안 했어요. 원래는 갭, 갭이 어느 정도 더 많이 떴으면은 오히려 그럴 때 비중을 더 때렸겠죠. 그래서 비중 적게 했고, 그래서 여기서 수익 내고 나와, 나왔던 거였고, 여러분들은 안 하셨으면 조, 좋았을 것 같은데 뭐 시가 결국 했어도 이렇게 수익이 났겠죠. 그래서 이거는 처음에 정찰병이고, 그리고 정찰병 사고 올라가는 것 같아서 이렇게 매수를 합니다. 근데 바로 떨어지죠. 그래서 아, 안 되겠다. 여기서 추매해서 살아나온 겁니다. 이때는 수익 적었고요. 여기서 다시 정찰병 사고 여기서 구천팔백 원 우리 구간이었죠. 효자존 여기서 한 거고, 그리고 이거 코오롱 글로벌은 오늘 아예 안 봤어요. 얘는 아예 안 봤고, 이건 어제 한 주씩 산 거예요. 한 주씩. 제가 이거 보려고. 근데 오늘 대장이 아니어서 아예 안 했고, 그리고 포시에스 솔트웨어는 보유자의 영역이라고 했죠. 그래서 얘네들은 매도 잘 하셨을 거라 믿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상보도 매도였고, 얘네들도 안 했어요. 아무것도 안 했고, 위지트 잠깐 했습니다. 비트코인 시세 줄 때. 얘는 백만 원밖에 안 했어요. 살짝. 이거 시가 깨고 여기서 시가 돌파할 때 하고 시가를 지키면 여기서 비중을 태우려고 정찰병을 들어간 거예요. 근데 뭐 못 지키죠? 이렇게 시가 깨버리죠. 이러면 저는 바로 정찰병도 손절시킵니다. 이렇게 했고, 그리고 칩스앤미디어 얘는 그냥 우리 구간에서 끝났죠? 어제 제가 뭐라고 그랬죠? 삼만 육천 원부터 삼만 오천 원 구간에서 비비지 않을까요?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한다라고 하면은 비중 적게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고, 이 밑에 효자 구간, 효자존 여기 오면은 조금 그래도 비중 넣을 수 있지 않을까 말씀드렸는데 살짝 위에서 반등을 합니다. 이렇게 너무 아쉽죠? 여기까지 올라갔었는데. 그래서 얘는 살짝 모아놨어요. 오늘 약간 손실 중이고 뭐 비중은 크게 안 했습니다. 당연히 이런 데 오면은 저도 조금 해보려고 했는데 안 와서 못했다. 이런 구간은 아예 하질 못했다. 그래서 지금 어제 예상대로 삼만 오천 원, 삼만 육천 원서부터 삼만 오천 원에서 횡보를 했다. 대성 미생물도 효자존에서 반등이 한번 나왔어요. 얘도 지금 정찰병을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처음 첫 반등이 이렇게 나온 거죠. 여기서 첫 반등이 나왔었고 칠 퍼센트나 나왔네요. 이때는 저는 안 했고, 아 이때 이때 했었구나. 살짝 했는데 이거 뭐 한 삼, 사 퍼센트 수익까지 갔다가 그냥 매도했고, 여기서 정찰병 다시 잡은 거예요. 여기가 왜 잡았을까요? 이 상한가 구간 지켜주나 못 지켜주나 잡은 거예요. 럼피스킨이 지금 계속 기사가 나오는데 뭐 최근에 시세가 너무 많이 줘서 그런지 이런 식으로 오늘 조정이 좀 깊게 나왔습니다. 내일 오일선 시작이죠.
얘는 조금 계속 봐도 한 번은 반등 크게 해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내일 또 지켜봐야겠죠. 시간 외에서는 좀 빠졌어요. 이렇게 됐고, 그래서 매매는 제가 이렇게 한 게 다입니다. 오늘 뭐 많지 않았죠? 거의 정찰병들이 계속 손실을 해요. <laughs> 한 주 들어가는 게 있고, 제가 정찰병이라고 하는 거는요, 한 주 아니면 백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 게 있습니다. 보통 뭐 증백 이런 거 있잖아요. 증백 종목은 한 주 들어가고 나머지 종목은 백만 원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런 종목들이 여러분들 알려드리려고 사실 들어가는 거예요. 제가 누누이 말하죠. 저는 뭐 오전에 시세 그 좀 수익 나면은 안 하는데 조금 그런 데서 정찰병들이 많이 죽고 있어요. 계속 그런 애들이 손실을 하고 있는데, 그거 아니었으면 오늘 뭐 크게는 네 종목이죠. 삼부토건 손실, 포스코 인터내셔널, 그리고 엑스게이트, 희림 이렇게만 매매한 거나 마찬가지죠. 아, 그리고 요거 국제약품 상따 요거 요게 다입니다. 저는 저 이렇게 매매를 했고, 저도 오늘 손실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괜찮아요. 어차피 내일 오늘 손실했으면 내일 다시 수익을 내면 되겠죠. 내일은 어차피 저는 희림이 내일 시가부터 수익 중입니다. 그래서 내일 좀 기대가 되고, 어, 이렇게 손실 난 날도 복귀를 안 하는, 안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하셔야 돼요. 내 문제점, 저도 뭐 저런 게 문제점이 있죠. 이차전지가 오전부터 장대 양봉이 나왔는데 바보같이 계속 잡은 거, 이런 데서 오늘 실수를 했다. 자, 이거 하나 알려드리면 오전부터 장대 양봉이나 장대 음봉이 나온다? 그거는 그날 하루 종일 주가를 그 방향으로 밀 가능성이 큽니다. 이게 무슨 소리냐? 자, 오전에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죠. 어때요? 하루 종일 밀어버리죠. 다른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에코프로도 오전에, 자, 십오 분 봉으로 보면 오전부터 장대 음봉이 나옵니다. 하루 종일 밀어버리죠. 자, 그리고 만약에 오늘 오른 애들 볼까요? 오전부터 장대 양봉이 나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시세를 줄 가능성이 높다. 우등, 우등집하면 너무 아까워요. 이거 어제 제가 분명히 식량 쪽으로 카타르에서 본다라고 했는데 그거를 제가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못한 게 진짜 바보 같아. 나도 이런 거 보면은 복귀를 안 할 수가 없겠죠. 이런데. 그래서 이거 못한 거 너무 아쉽고, 그리고 오늘 시세해줬던 뭐 한싹 이런 애들도 자 보세요. 오전에 살짝 보합권, 무조건 시가를 지켜요. 이렇게 올라가는 애들은요, 시가를 무조건 지키죠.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들? 아, 물론 이렇게 많이 빠졌다가 시가 돌파하면서 상한가 가는 애들도 있죠. 하지만 뭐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물잖아요. 힘이 엄청나게 강한 거죠. 하지만 이렇게 상한가 가는 애들은 보통 시가를 지키고 오전부터 장대 양봉이 나온다. 그래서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오늘 오전부터 장대 음봉이 나왔지만 계속 잡아가다가 결국 손절을 했다. 좀 바보 같은 매매였다. 그래도 내일 뭐 수익으로 나올, 내일은 또 제가 큰 수익으로 나올 걸 확신을 하고 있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멘탈 관리 또 잘 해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 또 이차전지 주주분들 많으시죠. 그래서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건데 이럴 때일수록 멘탈 관리 잘 하시고 영원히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영원히 올라가는 것도 없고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뭐 대응 안 하셔도 돼요. 반등이 분명히 나옵니다. 그럴 때 대응 제대로 하셔서 꼭 제가 살아나올 수 있게 끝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요. 다음 효자 영상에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